1976년 라이너 안드레아스 쿠넨 씨와 파울 알렉산더 바커 씨는 특허법률사무소인 쿠넨 바커사를 설립하였습니다. 그 이후로 지금까지 지속성과 품질, 전략이라는 회사의 세 가지 경영이념을 바탕으로 국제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아오고 있습니다. 직원 연수 등 다양한 기술 분야의 전문가 육성을 통해 최고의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해온 쿠넨 바커사는 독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특허와 상표에 관한 세미나를 20년 이상 주최해오고 있습니다. 기계공학, 전기, 물리, 화학, 의료공학 등 여러 분야의 전문 특허 기술자들과 경험과 지식을 겸비한 변리사와 변호사들이 함께 협력하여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으며 그렇게 쌓인 풍부한 경험과 지식, 노하우는 바로 다음 세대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뛰어난 전문 인재들과 최첨단 기술로 구성된 팀은 빠른 대응 능력과 효율적인 의사소통을 기반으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상호 협력하고 있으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고객의 권리를 최우선으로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상의 서비스 제공을 위한 쿠넨 바커사의 수년간에 걸친 노력은 ISO 9001 인증 취득으로 그 가치를 평가받았습니다. 뮌헨 공항과 독일 특허 상표청 그리고 유럽 특허청과의 근접이 용이한 사무소의 위치는 개인 발명가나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국제적 대기업에게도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쿠넨 바커사는 전 세계 150여 개 이상의 나라에서 믿음직한 여러분의 파트너로 굳건히 자리매김해 나가고 있습니다. KUHNEN & WACKER, IP Made in Germany.